안녕하세요. 좀 심심해가지고 인스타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. 뭔가 오랜만에 인사를 하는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네요. <laughs> 어, 목소리가 좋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음, 누가 아까 코멘트에 제 옷이 귀엽다고 해줬는데 이것은 바로 저희 아이스크림 굿즈예요. 저도 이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몇 개를 더 달라고 요청을 해서 또 받은 옷이거든요. 이 옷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러브 v e s h i 드걸 b e h i 알려 주세요. 러브 a t s h i 걸 behind? b a 그 우는 장면. 물이 굉장히 따뜻했어요. 저는 작은 욕조여 갖고 그래도 따뜻한 물을 넣어놓을 수 있었, 있는 그런 사이즈였는데. 엄청 따뜻해서 나오기 싫었어요. <laughs> 리얼 반신욕. <laughs> 그리고 그 옷, 몸에 있는 잉크 있잖아요. 잉크 이렇게 묻힌 거. 그거 진짜 들어가기 직전에 맹쌤이랑 거기 있던 잉크랑 그런 막 페인트 같은 걸로 이렇게 막 붓고 이랬는데 되게 웃겼어요. 그 장면 좀 찍어 놓을 걸 그랬나봐요. 되게 재밌었어요. 막 맹쌤 막, 야! 이러면서 막. If I could co collab with any artist next, who would it be? Hmm. That's a very, it's always a very tricky question because there are so many people. Hmm. There's that. 어, 티타 차님? 오, 갓. 오드리? The girl who likes raps. She's kind of. I, she's cool. 주황이 잘 지내나요? 주황이 매우 잘 지내고 있어요. 주황이 요새 엄마랑 노는 재미에 꽂혀갖고 계속 기다리 있더라고요. 엄마, 엄마가 막 저기서 설거지하고 있거나 뭐 다른 거 하고 있으면 계속 쳐다보고 있어 이렇게 자기 놀아달라고 <laughs> 황당하지요? <laughs> 쉬는 시간은 신이 만든 시간이에요? 그랬어요? 쉬는 시간은 시간이야 그 아기는 이제 얼마나 많이 컸을까요? 정말 궁금하네요 정말 소울풀 싱가 지수 언니 아직도 안 들어왔나? 지수 언니 뿌옹. 뿌옹. 응? 데이터 50% 소진했대 충격 이 모든 걸 데이터로 쓰고 있었어 이제부터 느려지는 건가? 곧, 오늘, 이번 달 끝나는구나. 응? 어, 곧, 맞는 것 같아. 어, 곧, 이번 달 끝나니까, 이제. 얼마 안 남았어. 음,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고. 너무 보고 싶어요, 사실. 그리고 그 요새 많이 못 보니까. 섭섭하 하네요. Peace. Good night. 잘 자요. 안녕. 안녕. 로제는 겨울을 좋아하냐고 물어보셨는데요. 겨울 너무너무 좋은데요. 추운 것만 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럴 수가 없겠지만. 너무 추워요. <laughs> 잘 자요, 여러분. Good night.